아, 저희 동생이 진짜 이해력이 딸려서, 네, 제가 어, 빨리 들어오세요. 네, 안녕하세요. 호돌이입니다. 아, 잠시 동생이랑 말했는데, 아, 진짜 저희 동생이 이해력이 딸리는 건가요? 아, 진짜, 아, 이거 생방이잖아요. 동생 욕을 안 하고 싶어도 하게 돼요. 아니, 맨 처음에 동생이 이거 경주를 하자고 해서 했는데, 아니, 아니에요. 아, 진짜 어이가 없잖아요. 오씨. 일단 구급상자를 먼저 빨리 먹어야겠네요. 쌉! 와, 여기서 팔 배율? 네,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. 제가 지금 편집자가 한 명 있어요. 그분한테 지금 편집 하나 맡겼으니까 기대하셔도 좋겠습니다. 음, 편집자는 며칠 전에 구했어요. 네.
편집자는 어, 임시 편집자고요. 네, 제대로 된 편집자는 음, 그렇게 언제 뽑죠? <clears throat> 편집자를 구해야 하는데, 오케이, 구급상자. 제대로 된 편집자를 구해야 하고, 그리고 매니저들도 다 이제 없애버리고, 실, 진짜 매니저와 나이트봇, 그, 일단 매니저는 한 명 뽑을 거예요. 막, 제가, 어, 일단 그분이 전화번호를 주셔야 해요. 네. 그리고, 아, 매니저 뽑는 거는 디스코드를, 디스코드라는 걸 해야 해요. 네. 그래야 하고, 그리고 그 디스코드는 저랑 같이 통화를 하며 하는 건데, 그거 참여 안 하시면, 어, 매, 아, 그거 없으면 매니저 안 돼요. 네. 그, 무조건 그것만 있으면 되고, 이제 편집 매니저, 그리고 편집자도 디스코드라는 게 있어야 하고, 편집자는 그게 특히 있어야 해요. 어떤 거냐면, 바로 뭐냐면, 아, 안녕하세요, 영성님. 네, 저 편집자랑 매니저 구하고 있어요. 어씨. 이제, 어, 두 분이 너무 안 들어오세요. 네, 매니저로서. 아, 경주를 하고 싶은데 저희 동생이 아직도 안 왔어요. 아시는 분들 배그 있으시면 다 불러주세요. 네, 이건 아무나 다 참여 가능하고요. 이건 실제 경주가 아닌 내일 경주할 거니까 아래 댓글에 써주시면 제가 바로 그분 친추해갖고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저희 동생이 너무 안 오는 것 같아요.
진짜 너무 많아요. 아, 진짜 죽이러 가겠습니다. 내 동생, 동생이 어디 있을까요? 동생이 어디 갔을까요? 동생이 어디 갔을까요? 어, 뭐야. 망했네요. 네. 어, 지금 매니저 안에 들어가 있는 건가요? 한 번만. 저는 동생이 진짜 안 오기 때문에.